전국 일만 명 초청 성령 컨퍼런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십칠일 목요일 오후 한 시까지 오산리금식기도원에서 열립니다. 강사진으로는 전광훈 목사를 비롯하여 장경동 목사, 장학일 목사, 강한식 목사 외 다수로 성령의 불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집회 안내입니다. 전국 일만 명 초청 성령 컨퍼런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십칠일 목요일 오후 한 시까지이며 집회 시간은 오전 여섯 시, 오전 열 시, 오후 세 시, 저녁 일곱 시로 하루 네 차례 가지게 됩니다. 오산리금식기도원의 주소는 경기도 파주시 조리읍 등월로 삼백구십일 번 길 사십이입니다. 집회 안내입니다. 전국 일만 명 초청 성령 컨퍼런스 참가 접수는 삼월 십사일 월요일 당일에 낮 열두 시부터 현장 접수로만 진행합니다. 회비는 식사 포함 오만 원으로 현금만 가능하며 제한 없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식사는 십사일 저녁부터 제공되며 숙소는 다인실 협의 중으로 일 박에 이에서 삼 인실 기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으로 현금만 가능합니다. 대구버스 이용자 신청 안내입니다. 전국 일만 명 초청 성령 컨퍼런스에 참석하기 위한 대구버스 이용자 신청은 삼월 십삼일 주일 오후 두 시까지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. 권장진 목사 삼이공팔 구일일사, 김태경 삼호 이공사칠 육일오공, 임명희 삼호 오일칠공 공육칠오, 김분현 목사 구구구구 일구이칠, 박대봉 목사 칠오이이 팔사칠이로 신청 바랍니다. 출발 시간이 정정된 버스 출발지 및 시간 안내입니다. 반월당 현대백화점 앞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출발, 서부경찰서 앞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출발, 성서 홈플러스 오전 아홉 시 정각 출발, 칠곡 아이씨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출발, 구미 아이씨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출발. 차량 이용료 사만 원은 대구은행 계좌번호 공사사 공팔 사구사공 오삼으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전국 일만 명 초청 성령 컨퍼런스 참가 관련 문의사항은 본부 대표 전화 일오사사 칠일육육 또는 일오사사 공일구일로 연락 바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금요일 대구본 대구총괄팀장 한종철 목사.